어, 저희 지금 청수사, 어, 청수사 지금 도착해서 밥을 먼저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어, 청수사에 도착했어요. 어.
여기 일본식 정식 이거 아니야?
맛있는 거 많네. 이거 맛있겠다. 음, 먹어야 돼.
아, 이거 아니야? 어. <gasps> 와, 사람 진짜 많다. 와, 날씨 미쳤네 진짜.
날씨가 오늘 너무 좋고 바람이 너무 시원해서 옷도 없고 아주 좋습니다.
저희 지금 맞아. 어, 좋습니다. 아주.
네, 저희가 좋아하는 꼬치집도 있습니다.
아, 어, 좋아요.
우와.
와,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꼬치.
그러니까 우와,
우와.
여기저기 그냥 다 풍경이 미쳤습니다.
거의 두 시간 자유에 두 시간 십 분.
어,
너무 좋다. 나 잘했다.
두 시간 자요.
투어 신청 잘했다.
어, 너무 잘했어.
이 정도면 괜찮지?
어, 너무 잘했네. 우와. 와, 내 찍고.
찍고 있어요.
어.
네, 찍고. 아, 날씨 봐.
와, 대박이다.
아, 여기가 주차장인데 못 들어왔나 보다.
음, 날씨 구경도 해보시고. 야, 여러분들 너무 좋습니다. 진짜.
기분이 좋아.
이 일본의 감성은,
사람 너무 많을 것 같긴 한데 일단 가보자.
아, 우와.
귀여운 아이스크림.
사람 봐.
와, 저기 여기 어떡하냐?
야,
좀 먹을 수 있겠지?
우와. 축하 축하. 우와, 왼쪽 봐.
오,
야, 무슨 진짜 일본, 제대로 일본 감성이다.
너무 많다. 우와, 교토가 그런 느낌이네, 진짜.
어, 교토가 확실히, 와, 너무 대박이다. 유명하네.
신기하다.
와, 날씨가 미쳤다. 그치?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여러분들. 와.
뭐 하는 거야?
우와.
자기 어머니 이거 사드릴까, 부츠 어때?
우리 엄마?
어. 이제 안 쓰시나?
<laughs> 잘 안 치죠.
기념품인 줄 알아.
야, 다음 블럭에 또 있다고 합니다.
다음 블록에 있거든?
우와.
우와, 밤 아이스크림이야? 밤? 우와, 맛있겠다.
와.
밤이래.
밤 아이스크림이라고 합니다.
밤 아이스크림이래. 짱 맛있겠다.
와.
밤 모찌도 있고. 이렇게. 어.
우와.
뭐 여기라고? 여기야?
도착했습니다. 근데 왜?
이거 오이꼬치 난리였잖아, 한동안. 이거 누가 먹냐고. 난리였잖아, 이거.
아, 이게 오이꽃이구나. 여기구나. 드디어 찾았습니다. 야, 우와. 드디어 도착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뷰가 미쳤네. 잘 있는 것 같은데? 들어가자.
어? 저희 지금 천수사 와가지고 처음 방문하는 곳이 어, 여기 무슨 덴푸라 정식을 파는 곳이라고 합니다. 기대가 되는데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저희 웨이팅 좀 받아놨어요. 와, 분위기 진짜 좋다. 어, 이제 저희는 먹으러 들어왔습니다. 거의 한 이십 분 정도 기다린 것 같아요. 이십 분 정도. 그래도 이십, 삼십 분 정도 기다리는 거면은 뭐 그렇게.
음, 너무 좋아.
어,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아, 바로 콜라가 나왔습니다.
음, 콜라도 레몬도 있고 나 이거 너무 좋아.
야, 콜라도 레몬도 있고 이쁘네.
이런 담요도 있어요.
그치? 그러니까 이런 담요도 있고.
너무 내 스타일이고 너무 기분이 좋아요.
여자친구 아주 딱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이야, 그치?
너무 내가 난 일본에 살아야 돼, 너무.
그치? 음, 일본에 살아야 될 것 같아, 우리는 진짜.
빨대도 종이 빨대가 아니네. 너무 좋다.
그니까, 와, 그래?
<laughs> 난 다 마음에 드는 것 같아.
대박스. 와, view가 진짜 미쳤네. view가 미쳤다.
어.
와, 콜라 콜라. 감사합니다.
아,
우와, 우와.
와, 또 행복해요.
와, 그러니까 여자친구 지금 벌써 행복하다고 하네요. 저.
저 안 먹어도 행복하고 배부르고 지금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커피도 아깝고.
<laughs> 와, 야, 대박이다. 야, 어, 요게 이제 세트.
저희 음식 다 나왔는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지금 비와 함께 세트 맞아.
이게 삼백육십 엔? 삼천육백 엔.
어, 어, 삼천육백 엔이라서 한 삼만 오천 원 정도 할 것 같아요.
어, 어, 아, 아, 이만 육천 원이네, 이만 육천 원.
네.
이천육백 엔.
아, 맞다, 맞다, 맞다.
이천육백 엔, 이거 천사백 엔.
이천육백 엔이다. 이거는 천사백 엔.
어, 그래가지고 이거 두 개에서 한 사만 원 정도 먹어보려고 합니다.
어.
이렇게 면을 넣는 건가요?
아니야, 여기다가 이걸 먼저 원하는 만큼 넣어야 돼.
어, 원하는 만큼 넣어주세요, 조금만.
근데 다 넣으면 좀 매워요.
어, 다 넣지 말고 조금씩 넣어줘.
일단 이만큼만 넣어볼게.
음,
파는 다 넣고.
어허,
넣어서 이걸 찍어 먹는 거야.
어,
풀어가지고.
어, 풀어가지고 얘를 먹고 싶은 만큼만 덜어가지고 내볼게.
응. 응. 내가 찍어줄까?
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아이고.
저 여자친구가 있어야지 돼요.
이렇게 해서 담갔다가 이렇게 후루룩 먹어보세요.
음, 아, 후루룩 볼게요. 네.
또 이렇게 담갔다가 지금 또 이렇게 빼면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먹는 겁니다.
어, 어, 오케이. 이렇게 해서 먹을게요. 면이 굉장히 특별하네.
맛은 비슷해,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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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맛은 그냥 우리가 아는.
음. 그리고 요거 튀김, 튀김, 튀김.
어, 튀김 안 먹은 거야?
음, 어, 완전 괜찮아.
한 개가 없네? 뭐야, 새우가 하나 없는데?
음, 나 이거 나와서 그런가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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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데?
어, 이거 찍어 먹을 생각했냐? 좋은데? 오, 새우가 통통합니다.
음, 맛있어, 그지?
음, 맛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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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맛있습니다.
음, 튀김 맛있다.
음,
튀김 맛있네.
음, 콜라도 이렇게 레몬 넣어줘서, 음, 맛있어요.
일단 밥을 먹겠습니다. 다음으로 먹을 메뉴는, 와, 진짜 너무 잘 나왔다. 저희가 이제 이 디저트 오마카세라는 거 나왔습니다.
맞아요. 저희 이게 막 천오백 엔이랑 나머지는 음료가 오천 엔, 육천 엔, 아니, 오, 오백 엔, 육백 엔일 거예요.
야, 어, 천오백 엔. 응, 맞아, 맞아. 오백 엔, 육백 엔 해가지고 막 한국 돈으로 따지면 한 이만 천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어머. 네. 이거 보세요. 이거 모찌인가 봐요.
우와, 대박이다.
이거 하나 잘라.
어, 이거 잘랐습니다. 먹어볼게요. 한번 다시 먹어보자.
네.
와, 음, 우와,
이거 보세요. 뭐야? 이거 뭘까? 푸딩인가? 어, 아이스크림 먹어볼게요.
이야, 대박이다. 음,
음, 푸딩 같은 것 같아.
그냥 대박이야?
어.
음, 아, 아,
이거 보세요. 보여요? 부드러운 거? 음, 보들보들.
음, 와, 그래요?
이건 뭐 하는 건지 한번 열어볼게요. 아니야, 시, 먹지 마요. 싫어.
아, 시럽이야?
커피에 넣으라고. 음.
어, 그건 뭐야?
이것도 커피라고 써있는데?
그치, 커피에 넣는 것 같아.
어, 이거 다 넣지 말고.
<gasps> 야, 일단 이거부터 먹자 우리.
응.
응, 자기도 먹어.
응.
저 말차 라떼. 응. 와우, 말차. 음, 와우.
이거 봐. 나 섞어본다.
어, 시작. 와우. 음. 야, 너무 맛있어 이거. 먹어봐.
진짜 맛있어?
음, 음, 진짜 여자들이 행복할 만하네.
찐말차야? 음.
너무 맛있다.
맛있죠?
야, 너무 맛있다 이거.
이건 다 티라미수예요.
이거는 아이스크림. 와우. 음, 우와.
음, 되게 연한데 하나도 안 달아.
음. 진짜?
하나도 안 달고 연한 녹차 우유 맛기도 하고 녹차의 맛이 느껴져.
저기 먹어봐. 아이스크림 먹어봐.
대박이야?
음. 아까 먹은 거랑 차원이 틀려. 이게 찐 녹차네.
모르겠다. 녹차가루 봐.
음. 음.
나는 이 아이스크림이니까 이 모찌랑 어울릴 것 같아.
음.
어?
음.
안에 열어볼래? 아이스크림인가? 어, 뭐야?
우와.
어? 샤인머스켓을 넣었나 봐.
<clears throat> 이거 샤인머스켓 넣었네.
그치? 샤인머스켓 넣었어.
우와.
찐녹차 봐. 색깔 봐요.
음. 그러니까.
봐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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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신기해.
음. 음.
어떻게 만든 거지? 맛있다. 근데 모찌인데 되게 부담스럽지 않은 맛이야.
음. 음.
그래?
음.
이렇게.
참 있어서 치워도 되냐고 조용하게 물어봤어.
음. 일본이 너무 착해.
음. 일본이 좋아. 우리 감성에 맞아.
<laughs> 맞아.
야, 맛있다.
너무 맛있다, 진짜 이거.
음. 도쿄는 내가 훨씬 좋아.
아, 그래?
도쿄는 너무 시끄러.
응. 음.
근데 우리, 우리 스타일 맞을 수 있긴 한데.
오사카 시끄럽잖아. 어, 뭐야.
와.
아, 이거 봐.
어. 음. 음.
찢어줘.
음.
아, 찹쌀떡 같은 거?
음, 음,
아, 여기 조금 찢어요. 더 많이 반. 아, 내가 그거 먹을래.
음, 음, 음,
녹차가루 묻혀서 먹어.
음,
<gasps> 우리 녹차 이렇게 많이 먹는 건 처음이네.
음. 녹차 몸 좋은 거니까.
그니까.
또 뭐 저희 이제 맛있게 먹고 이제 나가겠습니다.
아.
안녕.